오.
시내로만.
시내로 있어, 시내로 있어.
이야.
Nice, nice.
치고 싶어도 안 돼.
몰라, 몰라. 간다, 간다, 간다.
이남은 이남이는 남이도 아니다. 야.
야, 살아있네.
뭐야 지금 너? 남의 나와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?
오, 승현 잘 친다.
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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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왔어, 왔어.
왔어, 왔어, 왔어.
뭐라고? 빡빡해.
사, 사, 오?
오!
오!
오, 나이스다.
됐어, 됐어, 됐어.
오!
자력으로 한번 우승해라.
아니야?
내려놔.
오, 됐어.
오호.
연습해야겠네.
야.
기본도 하면 안 돼, 이거.
어, 나이스.